짐승 친구들이나 한번 뽑아볼게요. 강아지. 얘를 한번 뽑을게요. 강아지. 컨트롤, 컨트롤. 컨트롤 안 되나요? 컨트롤 안 되나요? 안 되네요. 강아지. 강아지. 오! 얘 이름이 뭐였지? 여러분, 얘 이름 뭡니까? 얘 이름이 뭐예요? 나 기억이 안 나. 얘 뭐였지? 얘 이름 뭐였지? 얘 이름이 있는데? 현식이 맞아, 현식이. 어, 현식이. 어, 맞아, 맞아. 현식이. 현식이. 뒤에 슘당이 한번 잡아볼게요. 슘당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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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슘당아, 가자. 슘당이 잡을 수 있, 있을 것 같은데? 슘당이 가자. 오케이. 슘당이 잡아버리고. 좋아요, 좋아요. 슘당이 좋아요. 아, 두 개. 아, 일 타 이 피. 일 타 이 피 보셨습니까? 두 개. 한 번에 두 개. 일 타 이 피. 슘당이. 현식이랑 슘당이. 네가 가야 할 곳은 우리 집.
아주 아주 잘 먹었슈.